단독주택 주차장 선그리기.
자, 주차장 라인을 그리기 위해서 일단 마스킹 테이프 작업을 했습니다. <laughs> 아, 나 이거, 자, 이런 경험도 처음인데, 야, 나름대로 법적 규격인 길이 5m, 폭 2.5m를 맞추긴 했어요. 자, 그런데 <laughs> 멀리서 보면 뭐 완벽한 직사각형은 아닐 수 있습니다. 근데 어쨌든 마스킹 테이프 작업을 하고 페인트 칠. 자, 페인트 전문가 쫑이 엄마.
맨날 나만 이래.
<laughs> 아니, 일을 꼼꼼하게 빠르게 잘하는 걸 어떻게 해야? 응?
씨발, 노가다는 맨날 내가 해요.
아이고, 왜 이리야. 마스킹 테이프 내가 너 했잖아.
내가 다 하라고 해서 했지.
<laughs>
시켜서 하는 거지.
아니, 내가 이 페인트 칠을 하게 되면은 당신이 동영상을 못 찍잖아.
난 동영상 같은 거 안 찍어.
아헤이, 왜 이래 저기, 응? 나름대로 재밌다고 많이 남기자고 그러면서.
아, 우리끼리 보려고 그런 거지. 또 혹시 내가 또 유튜브 스타가 될 수도 있는 거지 뭐.
<laughs> 그럼 도전하는 자가 아름다운겨?
세상 일은 모르는 것이오. 아이고, 내가 지랄하고 집을 그냥 짓겠다고 지랄해가지고. 씨발, 내가 좀. 아이고, 젊었을 때 해야지. 이거 나이 들어서 못해. 그러니까 집질 사람들은 한시 바삐 당장.
응.
지금 당장. 아니, 집뿐만이 아니라 모든 일을 하고 싶으면 right now. 지금 당장.
그래. 미루다.
지금 이 순간이 제일 내가 젊을 때고 내가 제일 열정이 넘칠 때요. 미루다 보면 한도 끝도 없어. 우리 숙제도 미루다 보면 한도 끝도 없잖아. 그래서 내가 어렸을 때 방학 숙제 한 번도 안 해봤잖아.
<laughs> 우리 때는 초딩 때 방학 숙제 안 해가면은 맞았을 텐데.
탐구생활 그거 왜 했나 몰라. 나 씨 하는 거. 그 탐구생활 때문에 내가 씨발. 근데 탐구생활 엄마가 다 막 진짜 꼼꼼하게 만들기서부터 다 해주는 애들이 있었어. 근데 나는 뭐 그래서
거기서부터 뭐 어떤 그 부모의 뭐 사회적 지위 뭐 이런 것이 이제 거기서부터 갈리는 거지.
맞아.
자, 아무튼 참 페인트 칠 참 잘하고 있습니다. 아유, 이건 뭐 나중에 업종 변경하면은 노가다 해도 되겠어. 어때요? 타일. 우리 타일 타일공 불러가지고 타일 했을 때 어때? 할만해 하지 않았어?
네가 그래, 네가 그래.
<laughs> 아니, 나름 당신 미적 감각이 있어. 미적 감각에다가 힘까지, 천부적인 힘까지 갖췄어. <laughs> 어? 아, 이거는 타고나야 되는겨. 힘 같은 경우는.
내가 보니까 나이 들면 여자가 남성화가 된다고 힘이 생기더라.
음, 음. 어. 아, 맞아. 이게 또 과학적으로 봤을 때 이 남성 호르몬이 분비가 돼. 이제 중년부터는.
그래서 그런지 요즘엔 여자가 이뻐 보여.
<laughs>
<laughs> 남자 눈에 안 차.
아, 난 어쩔. 나 어쩔겨.
아유, 아유, 씨발. 아유, 또 지랄하고 텄네, 텄어.
아, 이렇게 또 실수해줘야지 또 이게 애교지. 처음부터 누구나 다 잘할 수 있간디?
이게 너무 전문가적이게 해도 문제야.
그럼 너무 전문가 티나면은.
그러면은 돈 벌어서 먹고 사는 사람이 무슨 재미야?
그러니까.
페인트 칠을 하시는 분들은 무슨 재미야?
그럼 페인트 노가다도 이거 먹고 살 게 있어야지. 이거 누구나 다 하면 안 돼요.
어메, 지랄하고 이거 또 지랄했네.
엄매.
또 지랄했어. 아!
아,
페인트!
기립성이야?
어우. 이게 또 수용성이니까 괜찮아. 손에 묻어도 괜찮겠지. 안 죽어.
그래. 다이소에서 파는 페인트, 수성 페인트인데 뭐 사람 죽이기나 하겠어.
응? 나 다이소에서 그거 발톱 붙이는 거 샀다가 나 죽을 뻔했잖아. 발톱. 두 개 걸렸잖아.
아, 그래?
내가 그 내성 발톱 다이소에서 파는 거 절대 그 스티커 사서 붙이지 마세요.
아.
다이소에서 파는 거. 내가 아주 그냥.
아, 내성 발톱 때문에 수술했었지. 레이저 수술했었지.
응. 아, 나 내성 발톱 같은 거 생겨 본 적이 없는데 내가 다이소에서 그 1,000원짜리 절대 사서 붙이지 마세요. 진짜 최악이야. 내가 내성 발톱이라는 걸 알지도 못했어 나는. 이게 바닥에 칠해줘야 되는 게 세상에 왜 마스킹 테이프에 더 칠해주고 지랄이냐?
<laughs> 바닥에 먼지가 많기는 해. 우리가 블로워로 불고 빗자루질을 했어도 이게 먼지가 많은 것 같아. 페인트 칠의 정석.
이게 롤라에 힘을 줘서 칠해야 되거든.
롤라요? 롤라?
이 롤라에 힘을 줘서 이렇게 칠해야 돼.
응.
롤라에다가
아, 롤라 하니까 또 이 변진섭의 로라가 생각나는구만.
로라
로라, 나의 슬픔 로라.
로라. 아, 로라 하면 롤라장이지. 아.
나나나 나나나.
우리 시대 때 롤라장 안 가본 사람 없지.
그럼 저기 이제 뒤로 이제 롤라를 뒤로 타면서 한 번씩 뒤로 자빠져 보고 그래 보아야 정신 차리지.
아, 그때 당시는 롤라 끈을 안 매고 롤라를 슬리퍼처럼 타는겨.
응.
알지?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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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끈을 안 매. 잘 타는 애들은 롤라 끈을 우리는 막 그거를 막 움켜 매잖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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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살려고.
<laughs>
근데 잘 타는 애들은 롤라 끈을 안 맨다니까.
응.
그래가지고 또 왜 이렇게 걔네가 또 왜 이렇게 멋있어 보이는 거야?
야, 근데 진짜 이 노가다꾼의 정석 옷차림이다. 여기 저기 냉장고 바지. 아, <laughs> 진짜.
<laughs> 그리고 <laughs> 엉님 티셔츠.
<laughs> 야, 이거 엉님 티셔츠는 이거 어떻게 보여줄 수가 없다. 이거 너무 무시무시해서.
여기가 먼저 떼어졌네.
아, 엉님 티셔츠 보인다. 뭐요, 용문이요, 뭐요.
나는 용무늬, 백무늬, 호랑이 이런 거 아니면 안 입어.
응. <laughs> 아, 치타 여사구만.
아유 허리야. 아유 허리야. 허리야. 아우. 야, 어차피 이건 전문가 할 수는 없어. 이런 거 나는 진짜.
아, 이게 나름 이제 법적 규격을 맞추느라고 약간 삐뚤어졌어요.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. 우리나라 그 법규에 이 주차장 앞쪽으로 6m의 여유도로가 필요합니다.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6m를 만드느라고 어쩔 수 없이 좀 삐뚤게 할 수밖에 없었어요. 안타깝습니다. 아, 진짜 꼼꼼하다. 페인트칠 처음 해보는 거지?
왜 처음 해봐? 가구를 만들어 본 사람인데.
아, 가구도 만들어서지?
응.
진짜 당신은 못하는 게 뭐예요?
내가 벽에다가 칠했어도 바닥에 칠한 건 처음이야.
<laughs>
됐다.
짠!
이제 마른 다음에 떼내면 되겠습니다.
디디디디디.
아우, 아이고 허리야, 아이고 허리야.
네.
아우, 뒷일을 부탁하네.
<laughs> 아몰랑.
아우, 여기가 약간 색깔이 조금
이거 다 마르려면은 내일까지 가야 되나?
내일까지는 아니고 한두 시간, 한두 시간도 안 걸려. 30분이면 말라. 이따가 좀 이따가 떼면 돼.
그래야. 수고하셨습니다.
네.
야, 역시 이 노가다의 꿈나무.